안녕하세요. 저는 유독 남들과 다른 게 있다면 커피를 정말 사랑하는 20대 후반 여성입니다. 작은 회사에서 평범하게 사무직으로 근무하고 있지만 커피에 대한 제 열정은 막을 수 없어요. 저는 틈만 나면 어떤 온도가 어떤 향이 나는지 공부를 하기도 하고 집에는 큰맘 먹고 산 커피 머신도 있어요. 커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회사 동료들은 저를 신기하게 바라보기도 하고 가끔씩은 지인에게 선물을 할 건데 어떤 원두가 좋냐 물어보기도 했죠. 저는 그럴 때면 눈을 반짝이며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알려주고는 했어요. 어렸을 때도 이 정도의 열정이 있었다면 단순히 직장인으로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원두 개발자나 농산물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제 커피 사랑은 못 말렸죠. 그러다가 어느 날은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볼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저는 커피를 내리는 법이나 각종 원두에 대한 지식은 누구보다 잘한다 자신할 수 있어서 자격증을 굳이 따야 할 필요성을 못 느꼈거든요. 그런데 누군가와 커피와 관련된 대화를 나누다 보면 꼭 자격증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자격증은 뭐 뭐 따셨냐고 자기도 따보려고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면 살짝 할 말이 없어졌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제가 자격증 없다고 하니까 아니 자격증도 없는 사람이 하는 얘기를 어떻게 믿냐는 등 듣기에 기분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커피에 관련한 자격증을 따놓아야겠다 생각했죠. 그렇게 처음으로 도전하게 된 게 바리스타 자격증이고요. 워낙 기본적인 자격증이기도 하고 따기도 어렵지 않다는 편견이 있어서 얼른 해치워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다만 독학하기에는 또 까다로운 부분이 있다고 들어서 그 길로 바리스타 자격증 주말반을 알아보기 시작했죠. 워낙 대중적인 자격증이라 그런지 이곳저곳 가르치는 곳이 많더라고요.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도 있었고 카페 사장님이 가르쳐주는 곳도 있고 굉장히 다양했어요. 저는 고민하다가 집 근처의 카페 사장님이 가르치는 바리스타 자격증 강의를 듣기로 결정했어요. 학원에서 듣는 게 제일 정석으로 잘 가르쳐주겠지만 그래도 저는 단순히 이론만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카페를 운영하는 분의 노하우 같은 것도 같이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기다리던 주말이 되었고 저는 첫 수업을 가게 됐어요. 설레는 마음에 너무 일찍 도착했는지 사장님만 계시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이런저런 정리를 하고 계신 사장님의 뒷모습을 보면서 슬쩍 인사를 했어요. 사장님은 그제서야 제가 들어온 걸 눈치챈 것 같은지 화들짝 놀라며 뒤를 돌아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와 딱 눈이 마주쳤는데 사장님은 정말 탑카페를 운영할 것 같은 분위기가 있었어요. 말로 설명하려니까 힘든데 평범한 남자들보다는 살짝 장발인데다가 머리를 하나로 묶고 앞치마를 둘러서 진짜 깔끔하더라고요. 거기다 웃을 때 드러나는 보조개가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이거 바리스타 자격증 따라왔다가 웬 눈호강이냐며 마음속으로 슬쩍 쾌재를 불렀죠. 아무튼 저는 다른 사람들이 오기 전에 사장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사장님은 저랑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 보였는데 10살이나 차이가 나더라고요. 거기다 이 정도 비주얼의 남자라면 여자에게 인기가 꽤 많았을 것 같은데 솔로라는 말에 놀랐어요. 그는 자기가 워낙 사람을 오래 보는 스타일이라 여자가 먼저 지쳐 떨어진다 말하며 웃었죠. 워낙 제 스타일인 사장님이라 어느새 그에게 푹 빠져 눈에서 하트가 나오려는 때쯤 다른 사람들이 하나 둘 들어오기 시작했고 시간이 되어 바리스타 수업이 시작됐어요. 그는 아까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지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온통 커피 설명에 열을 올렸어요. 누구보다 커피를 사랑하는 듯한 열정적이면서 섬세한 그의 설명에 저는 빠져들었고 그의 전문성 가득한 모습을 보면서 그를 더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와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해지더라고요. 아무튼 눈 깜짝할 새 시간이 지났고 다들 인사를 하며 카페를 나갔어요. 그런데 저는 왠지 그와 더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가지 않고 우물쭈물거리는 저에게 그는 조금 더 있다 가실 거냐 물었어요. 저는 이내 해맑은 미소로 그렇다 대답하고 사장님이랑 더 있고 싶다 말했어요. 아까 사람을 천천히 본다는 그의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의 스타일대로 그에게 들이대보고 싶더라고요. 그는 살짝 당황한 듯 하면서도 이런 일이 익숙한 듯 그저 아무 말 없이 미소 지었고 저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라 했죠. 저는 눈을 반짝이며 커피에 대한 것이나 그에 대한 궁금증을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생각보다 다양한 커피 지식을 갖고 있는 저에게 사장님은 놀란 듯 보였죠. 우리는 관심 분야가 비슷해서 그런지 확실히 대화가 잘 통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누었어요. 그렇게 첫 수업은 성공적으로 끝나고 그 뒤로 매주 9회 수업이 끝나면 항상 바로 가지 않고 그에게 들이댔어요. 오늘도 너무 멋지시다는 등 시간 되시면 한잔하자는 등 그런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뱉는 저에게 그는 익숙해진 듯했죠. 그러면서 은근히 자기도 장난을 치기도 하고 나 좋아하면 그쪽이 힘들다고 잔소리를 하기도 했어요. 10살이나 나이 차이가 나는데 뭐가 좋다고 나를 따라다니냐며 얼굴도 예뻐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좋은 남자 만나라고 계속 절 밀어냈죠. 근데 저는 그런 건 별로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 이제까지 저 좋다는 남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남자 다양하게 만나봤지만 확실히 저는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직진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매주 그와 만나면서 친분을 쌓다 보니 그도 어느 정도 저에게 호감이 생기긴 했었나 봐요. 바리스타 수업의 마지막 주 오늘만큼은 단판을 짚겠다. 마음먹고 간 제 결심이 무색하게 그가 먼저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일찍 마감할 건데 밥 한 끼 하자면서요. 저는 완전 뛸 듯이 기뻐서 그에게 갑자기 달려들어 꼭 안았어요. 역시 사장님도 제 매력에 빠진 거냐며 웃는 저를 보며 그는 목 말린다는 듯 저를 확 들어올려 테이블 위에 앉혔어요. 일단 밥부터 먹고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냐며 슬쩍 호감을 내비치는데 오늘이 그날이구나 하는 감이 딱 왔죠. 그는 점잖으면서 은근한 장난기가 돋보이는 스타일이었고 저는 그냥 대놓고 깨발랄한 스타일이어서 저희 둘은 꽤 잘 어울렸어요. 밥을 먹으면서도 커피의 온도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고 술도 둘 다 잘 마시는 편이라 3병을 넘게 마셨죠. 그리고 술이 취해서 그런 건지 서로가 더 가까워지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늦은 시간이 됐고 저는 그에게 오늘은 나 안아주는 거냐며 슬쩍 팔짱을 끼며 말했고 그는 웃으면서 가자 하더라고요. 막상 진짜 판이 깔리는 느낌이 드니까 뒤늦게 부끄러움이 살짝 찾아오기도 했어요. 그의 집에 같이 들어가서 어색함에 주위를 두리번거리는데 그가 저에게 갑자기 훅 다가왔어요. 그러면서 왜 집에 들어왔는데 겉옷을 안 벗냐며 저를 터치하는데 그 순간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저는 그에게 딱 달라붙어 슬쩍 얼굴을 아래로 내렸어요. 그는 당황하며 뭐하냐고 저를 밀어내려 했지만 저의 적극성과 과감함을 이길 수는 없었죠. 부끄러워하는 제 모습이 귀여웠는지 그는 웃으면서 귀엽다고 말을 해주었고 그 사람 집에서 술을 더 마시게 되었죠. 어중간했던 마음을 다 털어놓다가 결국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고 결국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꼬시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게 너무 좋기도 했고 그 사람과 꼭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과 욕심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다른 여자가 채가지 않게 더 잘할 생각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